안녕하세요. 오십팔 년 경력의 실전투자 슈퍼개미 이윤 대표입니다. 자, 어, 포스코 홀딩스, 어, 포스코퓨처엠. 저는요, 요 종목 두 개가 지금 보여줬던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의 상승에 버금가는 폭등이 나올 것으로 전망을 합니다. 자, 음, 여러분들 포스코케미칼, 어, 이거 무시하면 안 됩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까지만 하더라도 이거 이천이십이 년도에 변했던 것은 에코프로비엠 캐파입니다. 자, 에코프로비엠이 갑작스럽게 증설도 하고 예전에 화재 나가지고 못했던 상승분도 이제 채워주니까 에코프로비엠이 폭등을 했어요. 자, 그런데요, 포스코케미칼을 보시면 앞으로 이런 정도로 성장을 한답니다. 자, 그러면서 최근에 어떤 소식들이 나왔는지를 봐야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 포스코 요 보시면, 음, 자, 최근에 나온 수주입니다. 사십조 원 수주에 포항에 삼만 톤 양극재를 추가로 증설한다는 소식이 삼월에 나왔어요. 자, 그뿐만이 아니에요. 자, 삼성 에스디아이용 양극재를 원래는 안 했지만 여기에 공장을 처음으로 건설해서 지금 사십조 원대 공급 계약이 여기서 나온 겁니다. 자, 지금까지는 이 에코라는 에코프로 이쪽 기업은 사실 삼성하고 손을 잡고 하는 거고, 포스코 쪽은 여 엘지와 했어요. 근데 어차피 에코는 엘지랑 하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지금 상황에서 포스코가 삼성의 라인을 뚫었다는 것은 어, 자, 어마무시하죠. 그러면서 사십조 원 계약이 나왔으니까. 자, 그뿐만이 아니에요. 자, 포스코 케미칼이라는 이 기업이 드디어 이 구만 톤짜리 양극재 공장이 돌아간다는 겁니다. 자, 이것은 작년에 나온 소식이에요. 세계 최대 규모인 연산 구만 톤의 양극재 광양 공장을 완성하고 본격 가동에 나선다고 하고요. 자, 글로벌 top tier 도약의 기반을 마련했다고 해요. 자, 이런 것으로 인해서 지금 원래는 삼만 톤, 오만 톤 이렇게, 자, 보세요. 기존 연산 삼만 톤의 능력을 구만 톤까지 끌어올리면서 최대의 생산 능력을 갖추게 된 거고요. 지금 원래 삼만 톤 하고 있던 양극재랑 똑같은 공장을 삼성 에스디아이를 위해서 또 하나 포항에 짓고 구만 톤짜리 광양 공장을 또 짓는 거예요.
자, 삼, 십이, 삼, 십오. 자, 연산 능력만 다섯 배예요. 다섯 배. 자, 양극재 캐파만 늘어나면 그것이 실적으로 기반되면서 폭등이 나오고 있는 게 지금 양극재 기업들의 특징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종목들을 정말 어, 여러분들 보세요. 요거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 전기차 천이백만 대 분을 양극재 사사가 생각을 하, 생산을 하는데 백만 톤에 달한답니다. 연간 천이백만 대를 생산하는 물량이고, 이런 것들의 공급처가 계속해서 늘어나면서 이 포스코 퓨처엠이죠. 이제는 포스코케미칼에서 이름을 바꾼 요 어, 지금 포스코케미칼, 여러분들 엘지화학, 포스코케미칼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 주목해야 돼요. 엘앤에프 지금 이제 에코프로비엠은 정말 이만큼 오를 만큼의 주가를 사실은 반영을 한 겁니다. 자, 그렇지만 우리가 포스코케미칼, 엘지화학, 엘엔에프는 가다가 조금 쉬고 있는 거고, 이들은 아직 제대로 호재가 실적으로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자, 과연 얼만큼 오를까요? 어. 자, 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엘지화학도 여기 지금 차트에 있고, 지금 보시면 이 대량, 어, 지금 지난주에 대량 이제 거래량을 기반해 가지고 이 구간을 뚫고 올라갔어요. 그럼 이거 어디까지 가요? 백만 원까지 갑니다. 엘지화학도. 자, 포스코 홀딩스 한번 볼까요? 홀딩스 보세요. 지금 엄청난 역대급 거래량이 지난주에 실리면서 월봉상도 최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이곳을 뚫었어요. 이곳 뚫으면 어디까지 가요? 기본 오십만 원 먼저 가고요. 그 다음에 바로 육십오만 원까지 갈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포스코 퓨처엠은 어떨까요? 포스코 케미칼이 제 입에 상당히 많이 붙었는데 이거 높아 보이죠? 늘 주가가 올라가는 건 높아 보입니다. 하지만 더 올라가고 나면 이것이 바닥이었구나라고 생각하실 날이 올 겁니다. 아직, 자, 이 보세요. 어, 자, 포스코 홀딩스부터 포스코 퓨처엠 제가 다 가족 추천주로 여러분들께 담아드린 거예요. 어. 그러면 여러분들 이 종목을 보세요. 포스코 퓨처엠도 제가 이것은 추천, 이건 추천 가격입니다. 자, 그리고 요것은 목표 가격이에요. 일 차 목표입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 다 제가 어디서 했습니까? 자, 텔레그램에서 다 여러분들께 추천이 먼저 나가고, 그 다음에 그것이 영상으로 제작되면서 여기에 적히고, 그렇게 가지만 어, 추천을 다 미리 때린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 텔레그램에서 요 무료 추천주 이천이십삼 년도 황금 무료 추천주들 지금 폭등이 어마무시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십삼 년도에 주식 안 하시면 뭐 하실 겁니까? 지금 온갖 돈이 주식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것을 아셔야 돼요.
자, 거기에 지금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는 지금 다른 업체들하고 또 다른 부분이 있어요. 이 니켈, 그리고 저기 어, 리튬, 요런 것들을 포스코홀딩스로부터 자체 조달받습니다. 자, 그렇게 해갖고 만들어진 음극재, 양극재가 어디로 나가요? 엘지로 나가고 이제는 삼성까지 포함이 됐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냐? 자, 얼티엠셀즈입니다. 이것이 어떤 회사냐? 엘지와 지엠의 합작 공장이 얼티엠셀즈인데요. 자, 엘지랑 삼성뿐만 아니라 얼티엠셀즈로 들어가는 물량이 어마무시하다는 거예요. 자, 여기를 보여드릴게요. 포스코퓨처엠 지엠 배터리 핵심 소재 공급 우수 협력사를 선정했다. 요런 소식이 있습니다. 자, 밑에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 자, 여기 보세요. 중요한 것을 딱 볼 수 있는 이 기사 해석 능력이 있어야죠. 자, 포스코 퓨처엠은 지엠과 요거 해가지고 이제, 어, 공동 설립했는데, 자, 여기 보세요. 자, 일단 삼만 톤 규모의 생산 공장을 완, 완공하고요. 팔조 원 규모의 양극재를 공급할 계획이래요. 팔조예요, 팔조. 여러분들 지금 팔조, 거기에 이제 올해부터 이십오 년까지 광양에서 생산하는 십삼 조 규모의 양극재를 직접, 어, 이 공급을 하고요. 자, 이십팔 년까지 일조 원 규모에 해당하는 음극재도 이십팔 년까지 공급을 한답니다. 자, 지금의 이 포스코케미칼이 보여주고 있는 이 퓨처엠이죠. 자, 이것이 지금 보시면 이 매출의 증진 속도를 보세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이 주가가 지금 낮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높은 게 절대 아닙니다. 인생을 바꿀 종목이에요. 자, 이제 삼 조, 이제 이 삼 조로 인해서 신고가를 써버렸어요. 자, 이십삼 년도 오 조, 칠 조, 십이 조, 이게 그 뒤로 넘어가면 이십오 조, 이렇게 판이 바뀌어버려요. 얼마에 매출을 낼지 모르는 어마무시한 회사가 돼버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이거, 이것뿐만 아니라 여기도 보세요. 얼티엠셀즈 전기차용 음극재 일 조 수주했어요. 어, 자, 어, 일 조 규모의 음극재 공급 계약을 했다고 밝혔죠. 그것을 얼티엠셀즈에 공급하게 되는데, 이 음극재가 바로 포스코케미칼이 국내 유일하게 생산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결국 삼성도 엘지도 에스케이마저도 포스코케미칼의 음극재를 탐할 것이고, 자, 포스코케미칼이 짓는 양극재는 이미 만들면 다 소진입니다. 그만큼 만들기만 하면 매출화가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 하시겠죠. 자, 그러면 나는 오른 거를 계속 사고 싶다. 에코프로비엠이나 엘엔에프가 좋지 않을까라고 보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 미국의 아이알에이 수혜를 확실하게 받는 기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것은 뭐냐? 이 광물에 대한 의존도가 없는 기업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중국에 대한. 자, 중국 광물의 의존도가 있는 순간부터 미국이 무슨 짓거리를 할지 몰라요. 미국에 있는 자동차, 전기차 시장을 잡는 것이 일단은 가장 중요합니다. 그것을 잡는 것부터 시작이에요. 왜? 미국은 전기차만 사면 보조금을 미친 듯이 아직도 줍니다. 유럽도 주지만 미국에서는 엄청난 지원이 지금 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가장 먼저 전기차 오십 퍼센트의 이 캐파를 달성하는 기업은 미국이 될 거예요. 그렇다면 미국 시장보다 큰 시장은 없어요. 미국 시장이 되게 되면 요 캐나다, 멕시코까지 해가지고 요 이 에프티에이 한 기업들이 다 엄청난 시장이 될 텐데, 거기에 미국이 팔아먹는 그 핵심 이 value chain에 우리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도 에코프로비엠이나 엘엔에프가 달성하지 못하는 부분이 바로 이 리튬이나 이 니켈 같은 부분이에요. 리튬 같은 경우는 달성할 수도 있어요. 다른 기업들이 어, 어느 정도 계속 기술 개발을 해왔고 어, 리튬에 대한 이 부분들을 다른 업체들하고 다 긴밀히 공조하면서 하나씩의 구멍 창구는 만들어 놨지만, 포스코케미칼처럼 직접 채집해서 직접 안정적으로 이것을 조달받아서 문제없이 양극재를 만들어서 만들 캐파 공장만 있으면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업은 지금 제 눈에는 실제로 포스코 퓨처엠밖에 없어요. 어, 거기에다가 음극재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시설만 늘리면 이것도 똑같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매출의 실적이 될 수 있는 부분으로 만들어집니다. 지금까지의 포스코케미칼이 뭐 시가총액이 뭐 이조였고 십조였고 오조였고 그런 것이 상관이 없어요. 정말 얼만큼 올라갈지 몰라요. 과거에 카카오 보셨잖아요. 자, 여러분들 카카오가 바닥에서부터 어마무시한 상승을 할 때 있잖아요. 카카오 요놈이 실제로 사조에서 육조 가고 칠조 가고 이럴 때 주가가 얼만큼 이 텐배거가 나왔어요. 여기서 여기까지 갈 때 텐배거가 나왔단 말이에요. 열 배가. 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카카오도 좋은 기업이지만 열 배가 상승이 있었다면 또 조정이 있는 거죠. 아무리 지금 보세요. 카카오라는 기업이 막 계속해서 성장해요. 사조, 육조, 칠조, 팔조, 구조, 십조 계속 성장하지만 주가가 폭등을 했다면 하락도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제가 보기에 이 포스코 퓨처엠은 이제 시작인 거라는 거예요. 이제 가속 성장기에 접어들었다는 거예요.
특히나 이제 뭐 다른 기업들은 여러분들 보시면 이거 정말 차트가 어려워요. 생각보다 차트가 어려워요. 이것이 담의 집이라면 이제 첫 상승을 시작한 겁니다. 여기까지 어, 너네 오랫동안 있던 친구들 싹 다 던져라. 너네 다 수익이지 않냐. 어, 자, 그런 기간을 한 달간이나 이 윗매물에서 가만히 두고 다 받아버려요. 모든 물량을 싹쓸이 해가고 지금 급등 구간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자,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아래의 가격은요, 이제는 다시는 볼 수 없는 가격이 될 수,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실제로 백만 원 갔다가 오십만 원까지 꼬꾸라질지언정 지금은 이 가속 성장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그 수익을 보시고 이 수익을 누적시켜야 될 때입니다. 자, 저는요, 어떤 종목을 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어요. 우려가 없어야 된다요. 자, 왜? 주가의 상승은요, 누군가가 많이 매수해서 그렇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절대 그렇지가 않아요. 매도가 줄어야 주가는 폭등이 나옵니다. 자, 주가가 폭락이 나오고 시장이 분위기가 안 좋을 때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하락이 크게 나오죠. 왜 나와요? 안 사서 그런 겁니다. 자, 시장이 안 좋은데 투심이 얼어붙어서 안 사면 폭락이 나와요. 많이 팔아서 폭락이 나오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자, 주가의 상승도 똑같아요. 누군가가 많이 사서 올라갈 줄 알겠지만 그게 아닙니다. 사고 파는 정도는 어느 정도 일정해요. 그러다가 호재가 나오면 매수가 조금 늘긴 하겠지만 결국은 주가 상승은 안 팔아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포스코케미칼이라는 기업을 보세요. 팔고 싶게 생겼습니까? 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만으로 여러분들 팔고 싶게 생겼어요? 팔고 싶지 않습니다. 제 추천가 이십칠만 원이었는데 벌써 삼십오만 원 들어왔어요. 이 목표 오십만 원까지 직행해버릴 겁니다. 반드시 기억을 하세요, 여러분들. 제가 가족 추천주로 드린다는 건 뭡니까? 대형주이기도 하지만 내가 그만큼 엄청난 확신을 하고 있고 여기에 매도가 벌어지지 않을 것이다. 물론 뜻밖의 악재는 언제든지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악재로 인해서 이 종목이 무너지기에는 이미 시간이 너무 많이 흘렀어요. 지금은 주가가, 자, 여러분들 모든 주가가 그래요. 이렇게 오다가 가속 구간으로 접어드는 이 구간에서 정말 여기 바닥 대비 두 배의 폭등이 나온다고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어, 이십오만 원 여기서부터 하니까 두 배는 무조건 간다. 오십만 원 드린 거예요. 목표가를. 자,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자, 에스피지 보세요. 에스피지도 자, 여기까지 이 여기 보시면 절대로 이게 작은 상승 구간이 아니었어요. 자, 이것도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폭등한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얼마예요? 이만 원입니다. 자, 이 이만 원에서 단숨에 어디까지 갔어요? 무조건 사만 원까지 왔어요. 이거 폭등하자. 이게 지금 이렇게 오다가 가속 구간 오면 여기서부터 두 배 나온다니까요. 제가 그러니까 신고가를 뚫는 것을 정말 사실 좋아합니다. 이 에코프로 어떻게 됐어요? 자, 결국은 신고가 뚫는, 자, 여러분들 포스코케미칼 지금 이 정도밖에 없는 거예요. 이 에코프로도 높아 보였죠? 십오만 원이. 제가 에코프로 추천하고 이 십오만 원이 얼만큼 갔어요? 제가 여기서부터 추천드려가지고 이것이 이렇게 오다가 가속 구간을 접어드니까 자, 기본 여기 삼십만 원 그냥 와버려요. 지금 여러분들이 올랐으니까 여기까지 삼십만 원 왔잖아요. 지금까지 상승을 여러분들이 봤으니까 자, 그때 쉬웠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절대로 그때로 돌아가잖아요. 여러분들 다시 이거 못 먹어요. 왜? 높아 보이거든요. 자, 에코프로비엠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을 때, 자, 이곳을 뚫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 뚫는 구간부터 두 배는 그냥 먹는 가속 구간이 나온다는 거예요. 여기 십사만 원 기준으로 해도 이십팔만 원이 금방 달성합니다. 자, 보셨죠? 자, 이것뿐만이 아니라 에스피지 요런 게 다가 아니에요. 옛날로 따져보면 엘아이지 넥스원 요거 보세요. 자, 이것이 이 여기 보시면 이 굉장히 코, 요, 요 보시면 이 코로나 하락으로 이렇게 갔던 종목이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신고가를 이렇게 하면서 이 신고가를 뚫을 때 어떻게 됐어요? 오만 원이 정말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 구간에 접어듭니다. 자, 십만 원을 가버려요. 제가 요거를 요렇게 오만 원 기준으로 잡은 것은 굉장히 오랜 기간, 왜냐면 이천십팔 년도에 무너진 여기를 뚫을 때였으니까 여기 기준으로 제가 이걸 십만 원까지 간다고 드렸던 거예요. 자, 이것뿐만이겠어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자, 이런 것도 보세요. 자, 이런 것들도 실제로 이런 구간 신고가를 뚫고 나면은 가속 구간에 접어들어요. 그럼 이 한 팔만 원 이란 이것도 한 십육만 원까지 가버리게 된다는 거예요. 어. 자, 이거 십만 원 아직 멀었습니다. 자, 요것도 제가 이 바닥에서 추천해 드렸던 거예요. 텔레그램에 다 추천드렸던 거. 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자, 이것도 보세요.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홀딩스 계속 제 텔레그램에서 계속 추천드리잖아요. 어. 포스코 인터내셔널. 어, 요것도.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얼마나 많이 말씀드렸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이것도 보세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월 달에 말씀드린 거예요. 이월 달에. 이월 언제? 여기 아니에요? 어. 자, 이런 신고가 뚫을 때도 저는 이런 신고가 뚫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왜? 신고가를 뚫어야 두 배가 가고 신고가를 뚫는 종목에서 부자가 되는 길에 있는데 뭐하러 자꾸 바닥에 있는 거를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에서 오를 때 기분 좋고 내릴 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좋은 기업이 대시세를 내는 그 맥점에서 엉덩이 무겁게 갖고 있으면 쭉쭉 간다고요. 자, 여러분들 잘 아시겠죠? 포스코 퓨처엠은 지금부터 오십만 원까지 여러분들이 팔면 바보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주말에도 불구하고 제가 포스코 관련주들 이렇게 찍어드리는 이유는 정말 이런 기업들이 지금 제이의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을 어, 만들어내고 있는 그 맥점이라는 거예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